이상하게 비트코인 같은 게 하락할 때 꼭 보면은 온톨로지가스하고 온톨로지가 오르죠. 그쵸? 왜 오르는지 이유 같은 건 저는 모르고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 알아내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 게 제가 중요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차트만 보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뭐를 가져왔느냐? 바로 이 일목균형표란 걸 가져왔어요. 일목균형표. 뭐 별거 없어요. 이거를 체크하고 나면은 매물대를 확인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뭐냐면은 일목균형표에 이런 것들 있죠. 이게 이제 매물대라고 보면 돼요. 쉽게 말해서 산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거를 뚫어 주려면은 우리 일반이 뚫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세력이 뚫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 이 세력이 뚫기 위해서는 결국은 뉴스가 필요해요. 뉴스가 왜 나오냐? 매집을 위해서. 쉽게 말해서 홍보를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에 관심을 가지라고 뉴스가 많이 나올 겁니다. 안 나오면서 뚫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이제 세력들이 알아서 말도 안 하고 매집을 하는 경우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일봉으로 봤으면 이래 되고, 자, 이제 또 주봉으로 봅시다. 주봉으로 보면은 매물대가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지속되고 있죠? 예, 대략 2200까지 지금 뚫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되게 두껍죠? 그럼 아마도 여기는 주봉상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좀 더 얇은 데를 공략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해서 뚫기 위해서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그냥 일목균형표상 분석해 보는 거예요. 뭐 주식에 100%는 없고, 코인에도 100%가 없듯이 그냥 이렇게 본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월봉상 보면 매물대 같은 건 눈에 보이지도 않죠. 그쵸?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꼬리가 길다는 건 뭐예요? 눌러주는 세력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쵸? 차익 실현하는 게 많은데 이 차익 실현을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꼬리가 길다는 거죠. 항상 기본적으로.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작정하고 누군가 이렇게 올린 다음에 다시 수익 실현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쵸? 그럼 거래량이 끌어오를 때 사면 안 되고 거래량이 없을 때 사주면은 아주 달콤하게 수익을 내기가 좀 더 쉽겠죠. 그쵸? 꼬리도 아무래도 접근하기 더 쉬워질 거라는 거죠. 자, 이런 측면으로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3분봉으로 본다고 쳐요. 이게 쉽게 보이나요? 매물대도 여전히 있어요. 이것도. 그쵸? 그럼 여기서도 보면 지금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싸워야 되네요. 그쵸?
이거는 우리가 뚫을 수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 세력이 이걸 뚫어야 되네. 3분 봉상에서도, 그리고 5분 봉상에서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5분 봉상에는 또 매물대가 없죠. 그럼 매물대가 없으면 여기서 아, 여기까지는 지금 뚫을 수 있겠구나 이래 볼 수 있는 거고, 그쵸? 또 10분 봉상으로 보면은 자, 이런 느낌으로 돼 있죠. 여기선 또 매물대를 이만큼 뚫어야 되고, 그쵸? 분봉마다도 매물대가 있고 없고가 나오니까 되게 모호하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일목균형표를 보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보고 여러분들이 보통 매물대가 있고 없고를 많이 따지시는데, 그거는 심플하게 그냥 일봉상 요 정도 있다는 거 확인하고, 주봉상 이 정도 있다는 거 확인하고, 월봉상은 아, 없구나 이렇게 확인해서 결론은 뭐냐면 매물대가 있고 없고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심리적으로 아, 이 정도에는 매물대가 있어서 지금 천천히 가는구나, 이 정도로만 이해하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보조지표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이 코인에도 재무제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전 재무제표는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 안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재무제표는 어차피 후행으로 나오는 겁니다. 후행. 재무제표라는 거 후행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차트가 먼저 움직인 다음에 나중에 내가 여기까지 간 이유가 뭔 줄 알아? 1번 실적이 어쩌고 저쩌고다. 2번 어떤 이슈가 있었기 때문이야. 3번 어떤 거래를 했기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백날 뉴스 봐봤자 소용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정보를 쫓아다니면서 계속 정보의 밥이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이 차트상 나오는 상태 그대로를 믿으시고 가면 돼요. 그럼 뭐냐, 심플하게 여기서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었을 때, 거래량 줄어들었을 때 그냥 사면은 모든 것이 심플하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아, 거래량이 줄었구나. 그럼 나는 여기서 사야겠네. 아무도 관심 없는 이런 거래량 없을 때 사야겠네. 그래서 사놓자. 그리고 거래량이 갑자기 튀어오르면 그때 돼서 너그럽게 팔면 돼요. 그냥 푸근하게. 그거를 왜 힘들게 사요? 왜 여기에서 쫓아가요? 제가 지금 이번에 여기서 샀죠? 여기서 샀어요. 왜 산 줄 알아요? 여기서 차트가 이제 보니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쯤에서 한번 사서 테스트 해봐야겠다. 왜냐면 제가 궁금했던 게 저번에도 한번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왜 올라왔지? 이상하다. 비트는 다 조정, 알트도 조정인데 왜 온톨로지가스랑 온톨로지는 올랐지? 의심스러운 거죠. 사람이 의심스러우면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왜 이게 올랐는지를 찾으려고 정보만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 발 늦는 거예요.
그럼 벌써 이미 차익 실현하고 꼬리가 길어지는 거예요. 그쵸? 그럼 뒤늦게 쫓아가면 어떻게 돼요? 이 기둥으로 쫓아갈 수 없는 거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방식이 항상 이렇다는 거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간단해요. 거래량이 없을 때 사세요. 거래량이 없을 때 사세요. 그냥 여기서도 기회는 많아요. 거래량이 없을 때 사시라고요. 체크해 드릴게요. 거래량 없을 때 사고, 거래량 없을 때 사고, 거래량 없을 때 사고, 거래량이 아예 보이지 않을 때 사고, 계속 이런 식으로 사세요. 그러면 결국 이렇게 튀어 오를 때 팔 기회가 나온다고요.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의 문제상황은 뭐냐면 시간을 기다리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또 당하는 겁니다. 시간만 기다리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정말이에요. 여기서 거래량이 없을 때 사시면 되는 겁니다. 결과론적 얘기라고 해도 좋아요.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은 불기둥 때 살려고 하지 여기서 살려고 안 하잖아요. 거래량 없을 때, 떨어질 때는 관심도 없잖아요. 무조건 오를 때 돼야지만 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맨날 물린다니까요. 물린다. 왜 물릴까요? 아주 유혹의 이 빨간 기둥은 보면 미쳐버릴 것 같거든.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거든. 맞잖아요. 지금 아니면 안 된다. 제 말 틀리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샌드박스 리플 볼까요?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항상. 보세요. 리플. 리플은 다음 편에.